안녕하세요. 데이지티비를 소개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수원 동탄에서 영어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이지혜입니다. 이 채널에서는 학원 운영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들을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영어 학원을 운영하면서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들도 풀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기회가 되면 같이 모임도 하고 그리고 이야기도 나누고 싶어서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습니다. 제가 그동안 학원 운영에 투자한 금액만 해도 억 단위는 될 거예요. 그동안 제가 겪으면서 알게 된 다양한 실수와 그리고 경험들을 여러분들은 앉은 자리에서 편안하게 감상하실 수 있도록 좋은 영상 많이 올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학원 운영에 관심이 있으시면 구독 눌러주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. 제 채널이 너무 작아서 구독을 안 눌러주시면 다시 찾아오시기 어려우실 겁니다. <laughs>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꼭 구독 눌러주세요. 학원 운영에 관심이 있으시다면요. 혹시나 저에게 제안하고 싶거나 연락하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놨으니까요. 클릭해서 연락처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 바이.